아이들에게 혼공을 시키고 계신 학부모님들, 설마 이거 풀리시면서 만족하고 계신 건 아니시죠? 안녕하세요. 대치동 리즈집현전 대표 양근영입니다. 지난번 저희 영상에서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들을 위한 국어 문제집을 추천을 드렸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셨고, 특히 댓글 중에 눈에 띄었던 게 어, 초등학생인데 어떤 국어 문제집이 좋냐라는 댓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다시 한번 이런 영상으로 어, 찾아왔습니다. 시중에 넘쳐나는 문제집들 중에 무엇을 골라야 할지 고민이 되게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 영상을 통해서 대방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좀 고민이 됐었어요. 사실 저는 초등학교 때는 가급적이면 음, 국어를 문제집으로 풀리지 말자라는 주의거든요. 네. 국어라는 것을 글로써 아이들이 받아들이기 시작해야 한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어, 그래서 말이나 글로써 받아들이게끔 하기 위해서 유아부터 어, 초등 프로그램은 대개 이제 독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어, 물론 문제집도 추천을 좀 해드릴 거예요. 제가 엑기스 같은 문제집. 그렇지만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부모님들이 좀 독서를 중점적으로 시키셔야 되는 시기가 초등학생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문제집을 대체할 수 있는, 문제집보다 훨씬 더 좋은, 네, 이런 도서들을 한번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그래도 뭐 문제집 추천 영상이니까 초등학교 문제집에 대해서 잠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요즘은 워낙 수능이 이제 독해 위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시중에 독해 문제집이 유아부터 나와 있더라고요. 유아 애들이 과연 문제집을 풀어서 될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는데, 그리고 또 한 가지, 학습지를 또 집에서 많이 풀리시는데, 뭐 구땡이라든지 뭐 대땡 뭐 이런 학습지 많이 시키시죠 요즘은. <laughs> 네. 저는 저희에게 아이에게 학습지를 안 시켰어요. 왜일까요? 아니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초등 학습지들은 너무 기계식으로 문제가 들어가 있고 아무래도 저학년이다 보니까 이해도가 낮잖아요. 그럼 너무 단답식의 너무 쉬운 문제들을 글을 읽고 찾게 되어 있어요. 이건 어떤 문제를 일으키냐? 너무 단순한 사고에 갇히게 되죠, 아이들이. 유아 때, 초저 때 가장 많이 할 수 있는 일은 책을 읽고 많은 상상의 나래를 펴는 것이 저는 우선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학습 습관 형성에는 좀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띠 어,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국어 문제집을 사서 또 막 풀리세요. 거기 짧은 지문을 읽고 학교에서 배우는 걸 측정하는 문제풀이식, 기계식. 근데 저는 안 시켰어요. 가장 좋은 적기에 논술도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가장 좋은 적기에 그런 학습식의 어, 수업도 시작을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저는 유아나 초저, 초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도 특별한 문제집은 사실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도대체 어쩌라는 거냐?
책을 읽히셔야죠, 책을. 초, 저, 초등학교 고학년 때 읽히면 좋을 그런 책들이 뭐가 있는지 이제 후반부에 추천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렇다면 정말 계속 문제집을 안 풀어도 돼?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저도 저희 아이한테 풀린 문제집은 좀 있긴 합니다. 뭐냐면 어, 유아부터 쭉 초등학교 고학년까지 이렇게 독서만 하다 보면 아이들이 책을 진짜 빨리 읽어요. 그러니까 되게 스킵을 하게 되죠, 막. 하지만 뭐 주제를 파악한다거나 인물의 성격, 인물이 어떤가 뭐 이런 걸 파악하는 거는 되게 능해요. 다른 아이들보다 독해력이 좋죠. 근데 이제 세부적으로 사실적 이해에 관한 부분들이 좀 부족한 건데, 이런 거는 이제 학교 시험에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학교 시험을 보, 보게 되는 학년인 한 이르면 사 학년 때부터 그러니까 독해 문제집을 하나 정도는 풀리시는 게 좋고, 그 독해 문제집을 풀리실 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문제집에서 독해를 하는 방식을 알고 푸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좀 시간을 재어놓고 좀 푸는 연습도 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오답을 제대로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비문학을 푸는 그런 요령, 독해를 조금 사실적 이해, 비판적 이해, 뭐 추론적 이해까지 이렇게 나아가는 독해를 순차적으로 다 잘할 수 있게 이런 이제 좀 방법을 알려주는 거는 초등학교 고학년 때부터 하셔도 늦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머니들이 이미 저학년 때부터 계속 시리즈로 풀리시는 빠작, 네. 뭐 그 책은 사실은 저는 이제 초등학교 한 오 학년 정도부터 시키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빠르면 우리 애가 좀 독서를 잘한다, 뭘 하나 더 넣고 싶다 하시면 사 학년 정도부터, 실제로 저희 아이도 사 학년 때 제가 그걸 방법을 알려주고 풀렸고요. 어, 그걸 풀고 나서는 사실은 잘 풀 때는 막 고등학교 문제도 다 맞더라고요. 독서를 해왔기 때문에 뭔가 방법적인 기법을 알려줬을 때 걔를 더 잘 읽는 거죠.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좀 독서를 시키세요. 알맞는 책을 익히시고, 초등학교 한 고학년쯤 되면 이렇게 비문학 문제집, 빠작 시리즈 뭐 이런 거 시작하셔도 되고요. 한 육 학년쯤 되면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문법이나 문학 이론을 다루는 그런 것들을 좀 시켜주시면, 그런 문제집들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원장님 어떤 책을 읽히라는 겁니까? 어머님들이 무슨 책을 살까 고민이시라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책을 한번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학습 만화를 좀 어머님들이 초등학교 때 많이 구입을 하시게 되는데, 이제 많이 구입하는 거로는 Y 시리즈가 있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희 집에는 그 책이 없습니다. 왜 안 드렸냐면 이 Y 시리즈를 저학년 때부터 읽던 친구들은 그 책만 읽더라고요. 긴 글을 절대 안 읽고 그게 막 이렇게 너덜너덜할 때까지. 사실 Y 시리즈 과학책이 좋은 건 알지만 드리질 않았고, 혹시 필요하다면은 아이가 도서관에 갔을 때 아이가 읽고 싶다는 것만 빌려서 읽혔던 것 같아요. 그 집에 그래서 학습 만화를 많이 두시지 않는 게 좋아요. 저희 집에는 학습 만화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마법천자문. 원장님 왜 학습 만화 읽히지 말라고 하셨는데 왜 마법천자문을 읽혔냐.
한자는 좀 기계적 학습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냥 어렸을 때부터 계속 보는 게 좋고 반복해서. 근데 어제 제가 이걸 나 추천할 거다 했더니 우리 아이가 뭐라고 했냐면, 엄마 근데 요즘 마법천자문이 좀 미쳤어. 요즘 나오는 시리즈는 옛날 같지 않아. 한 이십 권까지만 괜찮았던 것 같다 이러더라고요. 중요하지도 않은 사자성어를 거기다 넣어가지고 막 그걸 막 억지로 스토리를 짜낸대요. 추천을 하되 한 내가 읽은 한 이십 권이나 사십 권 정도까지만. 그럼 그거 진짜 반복해서 읽어요. 마법천자문 같은 경우는 계속 볼수록 좋은 거예요. 왜냐면 거기서 막 불, 화 하면서 막 쏘잖아요. 그럼 이제 그게 기억이 나고, 실제로 이제 저희 아이 사진 찍어 놓은 거 보면은 이렇게 한자를 쓴 게 있어요. 이게 오 세 때 이렇게 쓴 건데, 제가 집에 들였으면 좋겠는 학습 만화로 이 마법 천자문을 추천해 드리고요. 네, 사십 권까지만 저희 집에 있습니다. 나머지 책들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또 어떤 책이냐면은 어, 초저 때는 정말 아이들한테 다양한 책을 읽히시는 게 좋아요. 유아부터 칠 세 뭐 이때부터 이제 글을 읽기 시작했다라고 하면 좀 아이가 좋아하는 책도 많이 읽히시고, 저는 억지로 읽혔던 책들은 자존감을 좀 형성해주는 책들이었어요. 뭐 나는 기적이다, 태어나줘서 고마워, 뭐 이런 책들부터 유아 때 읽혔고, 어, 그런 책들이 효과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초저 때는 좀 그림책 보면서 상상도 많이 시켜주시고, 글씨를 못 읽어도 그림을 자꾸 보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주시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뭐 가족, 학교, 뭐 인간의 어떤 기본적인 감정인 뭐 사랑, 우정 이런 걸 알 수 있는 책들을 고루고루 읽혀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초고 때 독서를 할 때 정말 중요한 것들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초고 때 그럼 문제집은 많이 풀리지 말라고 했는데 그럼 어떤 책을 꼭 필독해야 하나요? 저는 정말 이 책이 너무 좋아서 집에 전집이 있거든요. 전집 잘 안 사는데 전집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예요. 철학자가 들려주는 시리즈라고 해가지고 자음과 모음 출판사에서 나온 게 있어요. 어, 아이들이 사실 뭐 서양 철학 하면은 가장 먼저 알아야 될 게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뭐 플라톤 이런 사람들인데, 이런 걸 맛보기식으로 한번 읽히시기에는 이 책이 너무 좋고, 이 책도 이제 재밌다 보니까 애들이 여러 번 좀 읽어요. 되게 얇거든요. 이 책을 추천을 드리고요. 전 철학과 역사와 뭐 이런 경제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모든 학문에 좀 기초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 오, 육 학년쯤 되면 편독을 시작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기가 읽고 싶은 책만 읽으려고 하고, 배경 지식이 적은 책들은 아예 손을 대지를 않아요. 그러기 전에 시사상식을 좀 넓혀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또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역사책 중에, 제가 이제 역사를 어렸을 때부터 좀 읽히려고 노력을 했는데 살아있는 한국사 교과서라는 책이 있어요. 물론 이거는 조금 수준이 높아요. 수준이 높아가지고 좀 독해력이 되는 초고 친구들이 읽는 게 좋고, 사실은 이제 중등이 일반적으로 읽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삽화랑 그림 같은 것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요걸 가지고 내신을 준비해도 사실 될 정도로 괜찮은 책이에요. 살아있는 한국사 교과서 좀 어렵다 그럼 용용한국사 있어요. 용용한국사 너무 좋더라고요. 깊이가 있어서. 그리고 좀 쉬워요.
그래서 용용 한국사를 먼저 읽히시고 살아있는 한국사 교과서를 읽히셔도 되고, 한국사도 사실 한자처럼 좀 많이 반복을 해야 흐름이 잡혀요. 그래서 이것도 여러 번 읽히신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서울대 선정 인문고전이라는 시리즈가 있어요. 물론 이제 만화지만 만화 같지 않은 그런 <laughs> 책들입니다. 네. 그래서 그 책의 시리즈에는 뭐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이라든지 루소의 사회계약론, 뭐 홉스의 리바이어던, 그 다음에 프로이트의 꿈의 해석 등 각 이제 각계각층의 되게 유명한 인사들이죠. 책에 대한 어떤 핵심 내용들을 만화로 좀 바꿔놓은 책입니다. 사실 읽어보면 만화 같진 않은데 제가 지금 추천해드린 책에서 뭐 철학이라든지 사회학, 뭐 경제, 그다음에 역사에 대한 배경 지식들이 초고 때 스미듯이 계속 몸에 들어와 있는 것. 그것이 매우 중요하고, 그다음에 문학책은 그럼 어떻게 해요? 라고 하실 텐데, 사실 문학은 초등학교 저학년 때 좀 많이 읽으면 좋을 것 같고, 초고가 되면서는 음, 한국 단편소설이라든지 세계명작 같은 것들을 좀 읽혀주시면 좋아요. 그런 거는 추천 안 드려도 어머님들이 도서관 가면 많이 있죠. 근데 얘만 읽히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는 뭔가 공부를 하지 않는 듯해 보이지만 공부를 하고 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 책으로. 초등학교 때는 공부를 많이 하는 애와 공부를 많이 하지 않는 애가 별로 차이가 안 나고, 책을 많이 읽는 애와 책을 많이 읽지 않는 애가 별로 차이가 안 나요. 학교 다닐 때. 근데 언제부터 차이가 시작되냐? 중학교 가면서, 고등학교 가면서 그 격차가 엄청나게 벌어집니다. 이 한국어가 능통하지 않으면 글이든 말이든 이게 능통하지 않으면 모든 학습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오늘 제가 추천드린 책들부터 한번 아이한테 적합한지 한번 판단해 보시고 어, 드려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뭐 뜻깊은 시간이셨으면 좋겠고, 또 많은 질문, 댓글 뭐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오늘 영상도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네, 많은 호응 부탁드리고요. 아이들이 책을 아예 읽지 않으려고 해서 고민이시다, 이런 학부모님들에 대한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영상도 저희가 지금 기획 중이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